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티비. 길다 길어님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말씀드릴 이야기의 주제는요, 서울 근교에 있는 평범한 주택가에 대한 이야기예요. 근데 거기에 지금 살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정확한 지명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저는 지금 외국에서 거주를 하고 있고요. 외국에서 여름 납량 특집 프로그램을 보고 있던 중에 저희 작은 아이가 그러는 거예요.
엄마, 나도 귀신 봤어.
하고 이야기를 하네요. 작은 아이가 귀신을 봤다고 하는 그 지역은 제가 일곱 살 무렵에 이사를 갔던 곳이에요. 그때만 해도 거기가 완전히 촌동네 수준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서울 변두리 지역이긴 한데 완전히 화려한 주택가로 이제 변모를 했습니다. 근데 그 동네 한편에 뒷산줄기에서 내려오는 옆 동네와 나눠지는 듯한 동산이 있었는데 그 동산 중간에 집이 한 채 있었어요. 그 시절에는 비교적 나쁘지 않은 현대식 집이었는데 그 집을 끼고 도는 오솔길이 또 있었습니다. 옆 동네로 가는 지름길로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그 길을 제가 가끔 가끔씩 다녔거든요. 근데 어느 날부턴가 그 집에 사람이 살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제가 다닌다는 그 오솔길 쪽으로 작은 쪽문 같은 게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사람들이 가끔씩 드나드는 걸 제가 본 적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 집 문도 뭔가 너덜너덜해지고 멀리서 보면 그 담 너머로 집에 있는 마루 유리가 보이는데 그게 비닐로 돼가지고 막 펄럭거리기도 하고요. 뭔가 이상하다 생각은 했는데 그렇게 신경은 안 쓰고 잘 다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는데 동네 아주머니 한 분이랑 저희 어머니가 소근소근거리는 걸 건너듣게 됐는데 그 내용이 뭐였냐면 그 집 살던 며느리가 그 집 대청마루에서 목을 매서 자살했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런 이유로 전부 다 이사 나가고 빈집이 됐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좀 현대식으로 괜찮은 집이었거든요. 그래서 가진 거 없는 사람들이 거기에 막 이렇게 들어와서 살다가 도저히 못 견디고 막 그렇게 도망을 나갔대요. 또 언젠가는 군인 두 명이 담력 시험한다고 그 집에 들어갔다가 완전 혼이 빠져서 나갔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었거든요. 천구백칠십육 년도쯤이에요. 그 이야기를 들었던 때가. 그 후로는 뭐 별다른 이야기는 듣지 못했고 그 집에 대해서 세월은 흘러서 저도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아이가 둘이 되었을 무렵에 남편이 원래 지방으로 발령이 났거든요. 그런데 또 갑자기 서울 본사로 발령이 나는 바람에 이제 급하게 집을 구해야 되는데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마땅한 게 없어가지고. 당시 이제 친정 근처로 집을 구해야 했는데 딱 한 집이 나와 있더라고요.
아주 작은 빌라의 이 층이었는데 하필이면 그 집의 위치가 방금 전에 얘기한 그 귀신 나온다는 집 인근이었는데 그 집이 있던 동산은 이제 전체가 빌라촌으로 뒤덮여 있더라고요. 그때 너무 급해서 일단 집만 들이자는 생각으로 그 집을 계약을 했는데 뭔가 옛날 생각이 나고 좀 찜찜한 거예요. 근데 아무한테 말도 못하고 그 찜찜한 기분으로 어쩔 수 없이 계약을 하고, 에이, 이 많은 빌라들에 사람들 다 사는데 어? 또 세월이 얼마냐 하는 심정으로 거의 그 집에서는 잠만 잤던 것 같아요. 그때는 천구백구십칠 년이었고 큰아이가 초등학교 일 학년이었고 작은아이가 다섯 살이었는데 안방에 모든 짐을 두고 아이 둘을 재우고 이제 우리 부부는 방에서 자고 있었거든요. 근데 잠결에 작은 아이가 이제 아빠 엄마한테 와서 자려고 엉금엉금 기어가지고 안방 문턱을 넘어오다가 이제 거실에 티비를 본 거예요. 근데 분명히 잘 때 티비는 꺼놨는데 티비 화면이 파랗게 불이 들어와 있더래요. 그래서 어? 왜 티비가 켜져 있지? 이상하다 하고 있는데 하얀 옷을 입은 여자가 공중에 둥둥 떠가지고 멍하니 그 티비 화면을 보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둘째 아이가 무서워서 더는 거실로 나가질 못하고 다시 방으로 막 이렇게 엉금엉금 도망가다가 문턱에 무릎이 받쳐가지고 엄청나게 아팠대요. 그래서 그 아팠던 통증이 지금도 선명히 기억이 나가지고 이게 절대로 꿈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은 작은 아이가 열다섯 살이거든요. 그래서 왜 당시에는 말하지 않았냐 하고 물었더니 어, 작은 아이가 말하기로 그날 딱 하루뿐이었기 때문에 굳이 뭐 말할 것도 없었고 자기가 너무 어렸기 때문에 그걸 뭐 말해야 되는지 하지 말아야 되는지 그런 것도 몰랐고 판단이 없었던 거죠. 저도 그 집에 살면서 좀 이상했던 일이 한 번 있었는데 대낮에 제가 화장실에서 머리를 감고 있었는데 누가 현관문을 쾅쾅쾅 두드리는 거예요. 당시 살던 그 집이 워낙 좁기 때문에 제가 그 소리를 잘못 들을 일이 없거든요. 근데 머리에는 이미 비누 범벅이지 누가 이렇게 급해가지고 문을 저리 쾅쾅 두드리나 싶어가지고 머리를 수건으로 둘둘 말고 문을 열었는데 문 밖에 아무도 없는 거예요. 분명 문 열기 전까지 막 쾅쾅쾅 두드리던 게. 그리고 문을 여는 순간이었는데 자연스러운 바람이 아니라 뭔가 저를 밀고 들어오듯 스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상하다 하는 생각은 들었는데 뭐 대낮이니까 크게 신경은 안 쓰고 준비해서 볼일 보러 나가는데 그 볼일 보러 가는 도중에 제가 이걸 말로 설명 다 못할 정도로 황당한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다행히 목숨은 부지해서 지금 살아는 있는데 작은 사고는 아니었거든요. 그런 일을 겪다 보니까 이제 그냥 있을 수만은 없어가지고 그 이후에 부랴부랴 다른 집을 알아보고 몇 달 살지 않고 그 집에서는 이사를 나왔어요. 뭔가 드라마틱한 사건은 아닌데 분명히 뭔가 있긴 있다 하는 걸 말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장황하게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약 십여 년 전이고요. 그 당시에 제가 전라남도 시골 마을에서 한 삼 년 정도 근무한 적이 있어요. 주말이면 인천에 있는 집에 왔다가 일요일 밤 열 시쯤 출발해서 그 근무지로 갔거든요. 그러면은 보통 새벽 두 시에서 한 세 시 사이에 도착을 하거든요. 고속도로 나와서 밤에 진짜 가로등도 하나 없는 그 엄청 어두운 고개를 두 개 정도 넘어야 비로소 산 밑에 마을이 나오고, 제가 있던 데는 거기서 한 십 분 정도 더 들어가야 했어요. 제가 진짜 원래는 별로 겁이 없어가지고 그런 시골길을 새벽에 막 왔다 갔다 해도 그닥 무서운 줄 몰랐거든요. 그런데 그날따라 일요일 밤에 내려가니까 막 비도 추적추적 오는데 왠지 좀 느낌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아, 그냥 내일 새벽에 갈까? 하다가 아, 그냥 가서 편하게 자자 하고 출발을 했어요. 그렇게 네 시간 정도 고속도로를 달려서 한 두 시 좀 넘었나? 이제 산길을 가야 되는데 진짜 그전에는 한 번도 느껴지지 않던 한기가 막 발끝부터 스멀스멀 올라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가 시월이었는데 히터를 틀었습니다. 차 안에. 그리고 고개를 넘어가야 되는데 진짜 왠지 모를 그 스산함에 막 손에서 땀도 나고 잔뜩 긴장하면서 정신 바짝 차리고 그 고갯길을 다 넘을 찰나였어요. 그때 마침 이제 첫 번째 마을에 불빛이 보이면서 아, 이제 좀 마음이 놓인다 하는 그때였습니다. 어른 허리 높이쯤 되는 마을 이정표 있죠. 표지판, 이정표 같은 거 위에 웬 조그만한 아이가 빨간 우비 같은 것을 입고 앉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별 생각 없이 아니 쟤는 무섭게 저기 왜 앉아있노? 하고 지나가는데 제 목적지에 다 도착해가지고 차에서 내려 문을 잠그는 순간 아, 지금 두 시 반인데? 어? 어? 잠깐만. 갑자기 아까 그의 생각이 난 거예요. 진짜 너무 무서워가지고 잠이 다 달아났고 집에 불 다 켜고 막 커튼 치고 첫 닭이 울 때까지 그대로 덜덜덜덜 떨고 잠도 못 잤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났어요. 동네 어르신들한테 제가 그날 봤던 그 꼬마에 대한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이 어, 갸 유명해. 비 오면 한 번씩 나오는데 처음 보셨구마잉. <laughs> 이 이후로 근무 끝날 때까지 비 오는 날은 절대 새벽에 나가는 일이 없었습니다. 어린아이 귀신이요. 어른들 귀신보다 훨씬 더 무섭습니다. 제가 직접 봤거든요.